내년 4월 2일 전국 16개 지역에서 재보궐선거가 치러집니다. 이 중 경기도의원 재보궐선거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재선거와 보궐선거 어떤 차이가 있는지 권예솔 기자가 정리해드립니다.
투표를 통해 뽑힌 선출직 공직자에겐 정해진 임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신변에 문제가 발생해 임기를 채우지 못하고 공석이 되는 경우 재보궐선거를 치러야 합니다. 하지만 임기 종료까지 120일이 채 남지 않았다면 불필요한 비용과 행정적 부담을 줄이기 위해 선거를 치르지 않기도 합니다. 재선거와 보궐선거의 차이는 공석이 된 원인에 있습니다. 선거의 전부 무효 또는 선거법 위반 등의 이유로 당선 무효가 되면 재선거, 사퇴 또는 사망, 선거권이 상실된 경우엔 보궐선거를 실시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따르면 내년 4월 2일 전국 16개 지역에서 재보궐선거가 열립니다. 이 중 지난 10월 암투병으로 김판수 도의원이 별세하면서 군포 제4선거구도 보궐선거가 확정됐습니다. 재보궐선거 투표는 오전 6시부터 오후 8시까지 진행되며 이날은 임시 공휴일이 아닙니다. Btv뉴스 권예솔입니다.